안녕하세요, 맥튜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시즌20의 해제라는 정벌을 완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번 시즌 정벌을 많이 어려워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정벌 같은 경우는 Y를 누르셔서 시즌에 이 정벌에서 확인을 할 수 있고요. 해제 같은 경우는 고행 X 이상 난이도의 저주받은 궤짝 이벤트에서 70레벨 캐릭터로 괴물 350마리 이상 처치하시면 완료가 됩니다. 이번 시즌에서 정벌 3개를 완료해야지만 새로운 애완동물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애완동물이죠. 저는 해제와 신의 능력, 우두머리 사냥을 추천드리고요. 우두머리 공략은 제 유튜브 채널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우두머리가 힘들다면 이 내가 그 세트 힘들다고 그랬잖아, 이것도 추천드립니다. 일단 해제 정벌을 완료하시려면 저주받은 토탄이라는 쾌짝을 찾으셔야 되는데요. 장소는 오막에 이 가라앉은 길에서 등장을 하고요. 현상금 사냥 퀘스트에 저주받은 토탄 이벤트가 떴을 때 해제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지금 퀘스트가 없으면은 방을 리방을 해주시면 되고요. 만약에 이 가라앉은 길에 이렇게 느낌표 퀘스트가 뜨고 저주받은 토탄이라는 이벤트가 떴을 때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팁으로는 혼자보다 파티원들과 함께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장소는 이 오막에 가라앉은 길, 저주받은 토탄 이벤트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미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맥튜브.
저는 파티원들과 이걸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전 준비됐습니다. 시작하시죠. 3, 2, 1, 고! 아무도 안 누르고 있어. 여기서 350마리를 잡아서 정벌을 완료를. 제발 제발 350마리 가자. 이렇게 정벌을 완료했습니다. 축하 축하, 수고하셨습니다.
와, 대박. 이렇게 모든 정벌을 완료했고요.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막에 가라앉은 길에서 이 위치를 찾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정벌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거를 클리어 했냐면 우두머리 사냥, 신의 능력, 이렇게 해제까지 3개의 정벌을 완료를 했습니다. 그럼 정벌 이 3개를 완료하셔서 수호자의 애완동물 꼭 얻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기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